大家好，我是莎拉老师。今天莎拉老师给大家准备的主题是我们组长真是个唠叨鬼。这个主题 샤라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우리 팀장님은 진짜 잔소리꾼이야 라는 주제의 문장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문장은 A, B 대화 내용으로 구성이 되었고요. 모두 네 문장입니다. 많지는 않은데요. 우리 현실 생활에서 늘 들을 수 있는 그런 문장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你知道吗？我们组长真是个唠叨鬼。 자, 이 문장에서 你知道吗？ 너 그거 알아? 我们 우리 组长 팀장님 组长真 정말 是 이다. 그 唠叨鬼 唠叨鬼는 잔소리꾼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鬼를 저희가 직역을 해보면 鬼는 귀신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직역을 해보면 잔소리 귀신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잔소리꾼을 唠叨鬼,唠叨鬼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真是个 할 때 여기에서 一个 할 때 이가 생략이 되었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하하, 我也觉得他总是重复一样的话。 하하, 웃는 소리. 我也觉得 나도 그렇게 생각해. 他 그가 总是 항상 언제나 늘 부사어입니다. 重复 반복한다. 一样的话,一样的话 같은 말을 반복한다. 이렇게 되어서 맨날 똑같은 말을 반복해 라고 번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 문장을 두 번 읽어볼게요. 你知道吗？我们组长真是个唠叨鬼。哈哈，我也觉得他总是重复一样的话。 자, 다시 한번. 你知道吗？我们组长真是个唠叨鬼。哈哈，我也觉得他总是重复一样的话。
자, 이 두 문장에서 어려운 단어를 두 번씩 읽어보고요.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자, 팀장님, 组长,组长,唠叨鬼,唠叨鬼,唠叨鬼, 잔소리꾼, 重复,重复,总是,总是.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每天都要提醒我们几点打卡，邮件怎么写。是啊，感觉像我妈在说我一样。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每天都 매일마다 都要 뭐뭐 해야 한다. 提醒 알려주다, 일깨워주다. 我们 우리 几点打卡 여기에서 打卡라는 부분이 조금 해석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풀어서 설명을 하면은 打卡는 저희가 출근을 할 때 출퇴근 카드를 찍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几点打卡 출근 체크를 언제 몇 시에 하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고요. 邮件怎么写 메일을 어떻게 쓰는지 알려준다. 꼭 이야기를 한다. 잔소리를 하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일을 이메일을 쓰다는 写邮件,写邮件 이렇게 공부를 하면은 좀 쉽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是啊, 맞아. 感觉 느낌에 이런 기분이 들어. 像我妈 우리 엄마가 在 하고 있다, 하고 있다. 진행 중 부사어예요. 说我一样 여기에서 说 뒤에 대상이 왔을 때 혼내다 혹은 잔소리를 하다, 누구에게 잔소리를 하다 라고 이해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老师说我 하면은 선생님이 나를 혼내다 혹은 나한테 잔소리를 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문장을 보면은 여기에서 说我 할 때 부분이랑 在说我 하면은 혼내고 있는 것 같아, 잔소리를 듣고 있는 기분이야, 이렇게 의역이 된 거고요. 자, 그러면 이해가 되셨다면 전체 문장을 두 번 읽어볼게요.
每天都要提醒我们几点打卡，邮件怎么写。是啊，感觉像我妈在说我一样。每天都要提醒我们几点打卡，邮件怎么写。是啊，感觉像我妈在说我一样。 자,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두 번까지 읽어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네 문장을 천천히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你知道吗？我们组长真是个唠叨鬼。哈哈，我也觉得他总是重复一样的话。每天都要提醒我们几点打卡，邮件怎么写。是啊，感觉像我妈在说我一样。 자, 이렇게 천천히 읽어보았고요. 다시 한 번 더 체크해 볼게요. 기억을 얼마나 했는지 한번 체크 복습하는 시간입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에서 팀장님을 뭐라고 했죠? 组长. 다시 한번 组长. 잔소리꾼을 뭐라고 했죠? 唠叨鬼,唠叨鬼,唠叨鬼, 잔소리꾼. 자, 重复,重复 반복하다, 一样的话 같은 말. 자, 그럼 AB 문장 천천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你知道吗？我们组长真是个唠叨鬼。哈哈，我也觉得他总是重复一样的话。 자, 여기에서 提醒,提醒, 일깨우다, 일깨우다 혹은 알려주다. 打卡,打卡, 출근 카드를 체크하다. 写邮件,写邮件, 메일을 쓰다. 在说我,在说我, 나를 혼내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되겠고요. 천천히 한 번 더 읽어볼게요. 每天都要提醒我们几点打卡，邮件怎么写。是啊，感觉像我妈在说我一样。 자, 이렇게 천천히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이번에는 얼마나 기억을 하고 있는지 퀴즈 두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퀴즈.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 한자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자, 첫 번째, 게으름뱅이, B. 잔소리꾼, C. 일 중독자, D. 수다쟁이. 자, 어떤 걸까요? 자, 발음이 어떻게 되었던가요? 唠叨鬼,唠叨鬼. 정답은 B입니다. 唠叨鬼, 잔소리꾼. 자, 이렇게 공부를 해보고요. 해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퀴즈 문제입니다. 자, 한글로 된 이 부분을 뜻하는 중국어 문장은 A. 每天都要给我们讲笑话。每天都要提醒我们几点打卡，邮件怎么写。C. 每天都要问我们几点下班。D. 每天都要帮我们写邮件。 자, 이렇게 네 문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정답은 몇 번일까요? 정답은 B입니다. 每天都要提醒我们几点打卡，邮件怎么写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我们组长真是个唠叨鬼 이 주제로 우리 팀장님은 진짜 잔소리꾼이야 라는 주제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샤라쌤 중국어 교실에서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현실에서 많이 쓰는 중국어 문장을 준비해서 영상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